안녕하세요. 여주 이천 토지 전문 여주 한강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부지는 백사면 산업단지 내에 위치한 공장 부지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사용 승인된 따끈따끈한 공장 부지로 이종 근생 제조업으로 건축 인허가를 받아 제조업 쪽의 사업도 가능한 메리트 있는 매물입니다. 부지를 살펴보시면 본 부지 팔백육십사 평에 도로 부지로는 개인 사도 열네 평, 산업단지 내에 공유 지분으로 가지고 있는 도로 오십이 평, 총 육십육 평으로 전체 대지 평수 구백삼십 평입니다. 건물의 경우 건물이 두 동 위치해 있는데요. A동이 구십 평, B동에 육십 평, 총 백오십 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수, 오수, 상수, 정화조 모두 들어와 있어 기반시설의 걱정은 없으며 지주분께서 건축 후 바로 매도하시는 것이라 사용감이 하나도 없는 아주 깨끗한 건물입니다. 바로 사업을 시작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업을 시작하실 분들께서 이 매물을 선점하신다면 앞으로 해야 할 건축, 인허가 등의 많은 수고롭고 번잡한 일처리에 속도가 붙을 것이라 생각하고요. 이에 힘입어 순풍에 돛을 달듯이 순조로이 일을 진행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주변 환경으로는 백사면에 위치한 산업단지 내에 있는 곳으로 주변에 마을 단지가 없어 민원의 소지가 적으며 집적성 또한 얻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저희 부지 주변으로 성남 장호원간 자동차 전용도로에 있는 백사 아이씨, 광주 원주 제이 영동 고속도로에 있는 흥천 이포 아이씨와 중부내륙 고속도로에 있는 북여주 아이씨까지 주변의 교통망이 훌륭해 수도권 물류 수송에도 아주 이점이 높습니다. 교통정보를 보시면 매물의 위치를 기준으로 은행, 마트, 관공서가 위치한 면소재지에서 삼 점 오 킬로미터의 거리에 있으며 제이 영동 고속도로에 있는 흥천 이포 아이씨와 중부내륙 고속도로에 있는 북여주 아이씨에서 육 점 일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성남 장호원간 자동차 전용도로에 있는 백사 아이씨에서는 칠 점 오 킬로미터, 부발 아이씨에서는 팔 점 칠 킬로미터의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희 여주 한강부동산에서는 매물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무료로 촬영해 유튜브에 소개해 드리고요. 편하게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표를 보시면서 확인해 보세요. 전체 구백삼십 평의 제조업으로 인허가를 득한 계획관리지역의 공장 부지입니다. 산업단지 내에 있어 민원의 소지가 적으며 추가로 별도의 건축이나 인허가 등의 복잡한 과정 없이 바로 사업을 시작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원하시는 조건에 맞춰 좋은 매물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셨던 부분은 전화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주, 이천, 토지, 주택, 공장, 창고 전문 여주 한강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